솔직히 네가 틀렸어. 내 말이 맞잖아. 이게 진짜 정답이야. 혹시 이런 말로 누군가를 설득해 본 적 있나요? 심리학에선 이런 말들을 심리적 저항을 유발하는 촉발어라고 불러요. 설득하려는 순간 상대는 본능적으로 이렇게 생각해요. 나를 바꾸려는 거야? 무시당하는 느낌인데. 그 순간부터 내용은 아무 소용이 없어요. 감정의 벽이 먼저 생기거든요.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설득의 핵심은 공감이에요. 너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. 내 입장에서 보면 그럴 수도 있겠다. 이 한마디면 상대의 뇌는 방어 모드에서 수용 모드로 전환됩니다. 사람을 바꾸는 건 논리나 압박이 아니라 안전한 감정입니다. 다음에 누군가를 설득하고 싶다면 이 한 문장부터 꺼내보세요. 나는 그냥 네 생각이 궁금해. 그러면 대화는 설득이 아니라 이해로 바뀌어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 더 많은 영상은 채널 홈을 확인해주세요.